타이어가 다 돼서 타이어 작업하는데 집사람 관리를 안 한다. 한번 점검을 하더라 하긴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사장님도 워낙 잘 본다 그래서 그냥 타고만 다니면 되는 줄 알고. 에이. 오래된 타이어 빼내고 새 타이어 교체하고 휠 밸런스 맞추고 안전하고 직결된 건데 너무 관리를 못하는 것 같아서 걱정 걱정이다. 뭐 할 수 없는 거지. 육 개월 전에 뒷타이어를 먼저 바꿨고 앞 타이어가 위험한 지경까지 있었어. 차를 정리한다.